경영리더십 이십일 호오도온 효과. 행동 자체의 직접적인 결과가 아닌 특정 행동과 관련된 것의 심리적 반응에 대한 일시적 태도 변화. 호오도온 효과의 배경은 천구백이십 년대 웨스턴 일렉트릭사의 호오도온 공장에서 실험 중이던 엘튼 마이오와 학자들에 의해 발견되었다. 호오도온 실험의 한 가지는 생산과 조명의 관계에 관한 것이었다. 일반적인 가설은 조명의 증가가 생산성 증가를 유발시킬 것이라는 것이다. 이런 결과를 반증하기 위해 학자들은 실험 집단을 정해 실험을 시작했다. 조명이 증가함에 따라 생산도 증가했다. 실험 결과는 기본 가설을 입증했다. 그러나 기본 가설을 입증할 목적으로 실험 담당자들은 조명 감소가 생산에 미치는 영향을 체크해보기로 했다. 그 결과 단계적으로 조명이 감소해 달빛 정도가 될 때까지 생산은 계속 증가했다. 이리하여 호오도온 효과가 탄생한 것이다. 결론은 생산 증가의 이유는 실험 집단이 실험에 포함되었다는 사실의 인정에 대한 심리적 반응의 결과이지 조명 밝기에 대한 변화의 결과가 아니라는 것이다. 탈호오도온 효과는 변화 초기에는 보통 생산성과 태도의 부정적인 결과를 유발한다. 이는 변화곡선 문제로 알려진 것이다. 하지만 간혹 변화는 호오도온 효과를 가져와 생산성과 태도의 즉각적인 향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즉 호오도온 효과의 태도 변화는 자신이 실험 대상으로 선택된 것만으로도 일시적인 반응을 나타내는 것이다. 호오도온 효과는 대개 일시적이며 그것을 유발하는 행위가 사라지면 변화곡선 문제가 보통 때보다 심화될 수 있다. 어떤 변화는 호오도온 효과를 발생시킨다. 이는 일반적인 기대와 반대의 현상이므로 경영진은 부주의하게 이 문제를 무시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일반적인 생산성과 태도, 저하 효과의 탈호오도온 효과가 겹쳐 매우 심각한 변화곡선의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이런 변화가 곧이어 생산성과 태도에 나타나면 이를 호오도온 효과 탓으로 보는 것이 신중한 행동이라 하겠다. 그렇게 하려면 변화가 완전히 이행되고 새로운 생산성 수치가 완전히 안정될 때까지는 변화를 신중히 주시해야 한다. 변화 정도를 통제해야 한다. 호오도온 효과는 때로 과도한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 호오도온 효과를 포함하는 변화나 추가 변화를 시도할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호오도온 효과의 여파가 강하면 너무 많은 변화가 올 수도 있다. 변화를 이행할 충분한 시간이 계획에 포함되어야 하며 이행 시간을 줄이기 전에 호오도온 효과를 관찰하는 변화 대응책도 고려해야 한다.